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요. 제가 오늘 또 주술회전과 귀멸의 칼날 보도록 하는데요. 자, 일단 오! 약간 반전수식으로, 아, 갑자기 희애님, 아니 레아님, 갑자기 저렇게 해요. 자, 오늘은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혈기들을 좀 잡을 겁니다. 님도 일륜도 꺼내세요.
그냥 일반 일륜도요?
네.
뭐 나올까?
꽝 나와라, 꽝 나와라, 꽝 나와라, 꽝 나와라.
일단 좋은 거 나와야 되긴 하는데. 아치리 소드. 달의 호흡. 흑도 나왔네요. 전 달의 호흡입니다.
네.
원래 뭔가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아니, 근데 일륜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일륜도는 그냥 점프 이렇게 잘하기 위해서 한 거고,
저 주력 18,000이에요.
네, 저도 18,000입니다.
달의 호흡 제2어.
중화의 농월. 아니, 그레이트 왜 쓰세요?
아, 잠시만요, 좀.
아니, 뭐 소환할 거예요?
12개월과 무장.
아니, 무자를?
쫄?
쫄아요. 반전 소식 있어요. 그냥 죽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자, 오늘은 저희가, 아, 맞다. 레아님 인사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잉? 근데 왜 나 주력 3000이 됐냐?
저 4천 됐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저 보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염라의 하늘.
이 12개월들 전부 다 토벌할 겁니다. 어?
저 잘했죠?
아, 잠깐, 무광 켰는데 왜 데미지가 들어가? 응, 안 켰네, 안 켰네.
아니, 왜 안 켜요?
자, 교가. 아니, 님 주술로 토벌하세요, 주술로. 우리 주술사잖아. 아, 자고로 전 고조와 스키나 있는데, 왜 고조 옷이 이렇게, 네, 아니다. 그냥 고조 옷 입지 않고 할게요.
잠깐만.
아우!
뭐 소환했어요?
차만우예요.
잡았어요?
예. 아, 그리고 오늘, 나중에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나다니.
자,
이번에 뭡니까?
루이! 응, 나한테 아무것도 안 된다, 이 자식아.
가라, 루에.
자, 그리고 레아님 나중에 술식 그 체인지 푸셔야 됩니다. 아니, 그 비술사로 하고 그 기살대로 해서 저랑 싸우셔야 됩니다. 그 요리치 대 고조 몸에 장식한 스쿠나. 알겠다는 걸로 알게요. 우씨. 우씨.
오야. 아, 감사합니다.
야, 일단 레아님이 한번 잡아보세요.
엠무? 어?
이게 힘부였죠?
네?
힘부였죠?
아니요?
아, 주라서 그런가 보다.
아니, 주 아니에요. 제 특허 주류사라 그런걸요?
아,
짝짝했음? 옥견, 100.
상해 교육이들이 너무 쉽게 압살하는데, 우리. 야키.
아, 다키는,
응. 아, 잠깐 나오세요.
목이 잘렸는데, 아직 안 잘렸는데? 아, 시큐타로.
어우, 야, 야, 야. 하시라 됐습니다, 저희.
확실하. 저 먹을 것도 먹겠습니다.
자, 그럼 좋고. 샤이. 아, 우리 엄청 세다고.
그 정도면 됐고?
아, 번개요?
아, 체력이 차오른다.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아, 너가 아무리 몽룡 소환해봤자 소용없다. 나한테 무한이 있기 때문이지, 무한. 렉이 좀 걸리긴 하지만.
가라, 유에.
샤이.
가라, 건기 신사. 나와라.
샤이. 뭐야? 아, 영어 좀 푸세요.
됐다.
네, 식신을 집어 넣어주시고요.
뭐라고요?
식신을 집어 넣으시라고요.
아,
아, 나 그냥 죽일까 보다.
흑신들 안 들어가지는데요?
그럼 죽이면 되지.
뭘 죽여요. 일로 오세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아유. 자, 수식반지 턱 이렇게 써주고.
아카자?
예.
나와라.
예, 언제 그 영역전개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 멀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안 죽네. 안 뒤지네. 그럼 죽어야지.
얘가 죽일 겁니다.
아, 뭐야. 아우, 진짜. 무라사키.
오케이, 저 못됐고. 코스요?
에, 건들지 마세요. 샤이. 싸움을 한번 즐겨볼까?
오, 지냈다.
누가?
아, 저를 왜 때려요?
아이, 때려줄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
완전 흉측하게 변했네.
우가.
네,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진짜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나한테 무한이 있어서 너무 안 통한다, 이 자식아.
아, 근데 무장 왜 이렇게 약하지?
그리고, 레아님,
네.
이제 그 요리이치 옷도 입고, 예, 저랑 싸우실게요. 근데 요리이치 스킬만 쓰셔야 돼요. 저도 고조 사토루 스킬만 쓸 거니까.
잠시만요. 옷 좀 꺼내야 돼요. 불사해야 하나요?
네, 비술사. 장.
일단 요리이치 옷이 여기 있다.
저도 고조 사토루 옷 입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음식 좀 먹고요. 네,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가라, 나와라.
아니, 레아님, 아니, 요리치 스킬만 쓰시라니까 비술사로 하러 갑니다, 그러면. 아, 제 레아님, 이 요리치 스킬만 쓰시라고요. 저도 고조 스킬만 쓸 건데.
반전 키고
네, 스킬밖에 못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 게임모드 푸셨나요?
풀어야죠.
자, 그럼 여러분들 최강의 주술사와 최강의 검사 싸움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하나, 둘, 셋. 어우, 이렇게 들어오네. 어씨. 거기 병광, 까마귀 성류, 뾰리, 아니, 이게 맞나? 자폭무라사키. 아, 뭐야, 자폭무라사키 안 되잖아.
근데 무한은 풀죠?
아, 무한이 고조사토루 능력인데.
아니, 안 맞잖아.
난 꼬면 님도 강해지시던가. 이건 내가 주는 선물이다. 님 데미지 얼마나 받았어요?
저 이제 반전 풀 수 있는데요?
어떠냐, 최강의 검사 요리치.
크리에이티브. 최강 대 최강이네. 최강 대 최강이라.
레아님,
네.
요리치 스킬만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 방송 끝냅니다. 네, 무한도 안 됩니다. 예. 예.
모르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대충 하이라이트도 저거 해봤는데, 하이라이트로 이 요이치랑 고조 사토루랑 싸우는 것도 해봤는데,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안녕!